안녕하세요. 벤츠 에스 오오공엘 더블유 이이이 차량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행거리가 십오만 사천구백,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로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등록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여성 운전자 차량이고요. 펄이 지금 브라운 계통의 펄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검정색 차량이긴 한데 살짝 브라운 기를 좀 띄는 게 특징이고요. 전체 모습 한번 담아 드리겠습니다. 완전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는 올 백 점이고요. 휠 네 개는 다 깨끗하고 어, 뒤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에스 오오공엘 long body 차량입니다. 더블유 이이이. 어, 출고가, 제조사 출고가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부가세 포함하면 이억이 넘는 차죠. 실제 출고하면 이억 한 이천 정도 보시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가까이 찍겠고요. 살짝 스크래치 부분 요런 데는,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단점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에 여성 운전자분은 차량을 그 아주 애기 다루듯이 다루시는 그런 경향이 있으시죠. 그래서 차량에 무리가 간다거나 손상이 간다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또 데코라인 깨끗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라고 하죠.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되는 차고, 에디션 원. 자, 앞쪽 타이어 휠은 대개로 깨끗해요. 여성분이기 때문에 깨끗이 다루긴 하는데, 에, 자, 여성 법인 차량으로 사장님 입장에서, 여사장님 입장에서 따진 차고, 타이어 트레이드 지금 보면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고요. 앞쪽에 볼게요. 헤드라이트 부분 깨끗하고요. 범퍼 부분 깨끗하고, 그릴 부분 깨끗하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 되고요. 헤드라이트는 지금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좌측 타이어도 휠도 그렇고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브라운 계통 펄이 좀 섞여 들어가서 색상이 어떻게 보면 살짝, 아주 살짝, 아직 브라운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이 검정차는 맞습니다. 검정차고요. 이렇게 데코라인 니켈 니켈 도금 부분 깨끗하게 변색 같은 거 없고요. 자, 실내 촬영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고요. 요게 초콜릿 계통 색상. 자, 도어 상태 보시죠. 또 가죽, 가죽. 도어는 깨끗하죠. 연식이 이천십사 년 정도 되면 요 정도 단계, 그 다음에 이천십 년 정도 돼도 이 부분은 깨끗해요. 사실 깨끗하고 십 년 형식하고, 그러니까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는 거의 비슷하고요. 십 년에서 십삼 년까지 거의 비슷하고, 십삼 년 지나면서부터는 또 차별화가 쌀싹 됩니다. 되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조금 차별화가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이런 부분은 깨끗해요. 깨끗하고 시트 보면 지금 이런 부분이 까지진 않았어요. 이쪽은 좀 살짝 긁힘이 있습니다. 요거는 커버가 어렵지는 않아요. 이건 직접 자가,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고 어차피 요 부분, 요 부분을 복원하는 게 아니라 요 부분만 하기 때문에 쉬워요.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꼭 뭐 방송 보면 내가 왜 직접 해, 해달라 하시는 분 계세요. <laughs> 이런 거 다 하다 보면 백 대, 이백 대 다 그 감당이 안 됩니다. 전화 받는 것만 해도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방법 다 가르쳐 드릴 거예요. 비용 안 들어가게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손님이 오셔서 잠깐 방송 멈출게요. 방송 손님, 손님 대응 드린 후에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고객님 안내가 거의 두 시간 걸렸네요. 아, 지금 실내 설명드리다가 시동을 걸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걸렸고요. 지금 이 부분은 씨디 체인저, 여섯 매 들어가는 씨디 체인저고요. 밑에는 컵홀더 이렇게 있고요. 자, 에어컨이 지금 켜져 있고요. 예, 에어컨을 최대로 낮추겠습니다. 끄지는 않고요. 바람 쐬는 소리가 좀 날 텐데 양해를 구합니다. 이 사물함 보시면 사물함 이렇게 사물함 램프 있고요. 음, 트렁크 잠금 버튼 있고요. 깨끗합니다.
네, 브라운 시트 연속으로 이렇게 대시보드 앞쪽에는 어, 가죽이 초콜릿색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가죽, 가죽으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핸들 상태 사용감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살짝은 있지만 이게 사용감은 있지만 사용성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십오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요런 부분 기능 선택은 다 아실 테고요. 깨끗한 정도 위주로 봐주시면은 별다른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거고요. 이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천정은 트윈 선루프, 앞쪽은 열려있고 뒤쪽은 커튼 살짝 열리다가 말았습니다. 자, 이쪽에 armrest 앞쪽에 기능 버튼들 깨끗하게 버튼들 디자인 예쁘고요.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열겠습니다. 사물함이 이렇게 길고요, 깊고요. 요게 그 사물함이 낮은 게 있고 이렇게 깊은 게 있고, 여기 보시면은 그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있고요. 통신 단자도 있고 충전 단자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일열은 대략적으로 다 봤습니다. 천정은 이렇게 블랙, 검정색, 직물 깨끗합니다. 때탄 자리 없고요. 이런 부분은 다 지워지는 부분이에요. 뭐 손톱으로 긁어도 없어지는 정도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자, 도어 상태, 메모리 세팅 버튼, 인, 도어, 윈도우 도어 조정 버튼, 사이드 미러 조정 버튼들, 시트 상태 들어가면서 말씀드렸었는데 괜찮고요. 이 부분만 오천 원 갖고 손볼 수 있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뒷도어 열었습니다. 뒷도어의 양쪽에 전동 커튼 올라가 있고요. 어, 우측 best important person 앉는 자리, 그 다음에 이쪽은 그 조수가 타는 자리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천정 보시겠습니다. 천정에 후석등, 독서등, 후석등 켜고요. 램프 보시고 깨끗한 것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히 기능 설명 이런 거는 뭐 누누이 설명을 드려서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 전경, 동승석 쪽이고요. 메인 중앙, 그 다음에 앞쪽에 선루프 조작 버튼 쪽, 그 다음에 운전석 쪽 상태, 뒤쪽에서 봤을 때 더블유 이이이 고급 차량 느낌이 확 들어오고요. 뒤쪽에는 요렇게, 요게 지금 이 차가 이게 트윈 모니터 장착되어 있죠. 요거 부가로 별도로 장착한 겁니다. 요렇게 순정하고 똑같아요. 순정으로 똑같고요. 이 순정이나 별도로 추가 장착하는 거나 비용이 삼십만 원 보시면 되십니다. 보시면 되시고요. 이건 armrest 똑같죠. 더블유 이이이 리모컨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사물함은 깨끗하고 컵홀더 있고, 요거는 삼 인석 그 armrest죠. 중앙 armrest 펼치면 이렇게 삼 인석, 삼 인승 헤드레스트가 됩니다. 더블유 이이이는 이렇게 머리받침 쿠션이 꼭 붙어 오더라고요. 그리고 ambient 이렇게 지금 분홍 빛깔로 삼백육십 도 전체 돌아가고 있고요. 후석 천정 커튼은, 선루프 커튼은 이렇게 살짝 열려지는데 제가 뭐 앞에서 닫는 쪽으로 하고요. 여기 뒷거울 램프, 뒤쪽에 램프 끄겠습니다. 이렇게 다 껐고요. 자, 뒷좌석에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버튼, 요거 이렇게 네 개가 있는 게 그 전동 햇빛 가리개 조작 버튼이고요. 바닥 순정 매트 그냥 깔려 있고요. 공간 넓고 밑에는, 밑에는 저기 통풍구 항상 있죠. 벤츠는 여기는 공조 시스템, 밑에는 배터리, 아 배터리가 아니라 이게 어 요게 지금 전원이 백십오 볼트 그 교류 전류가 나오네요. 백십오 볼트 백오십 와트. 요게, 요거 지금 내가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요 차 지금 에이씨 전원 백십오, 백십오 볼트 백오십 와트까지 예, 전기 사용할 때 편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뒷좌석 armrest 내려놓고 내려서 뒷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전체 모습 담습니다. 이게 뒤 후석 모니터가 있을 때 조금 모양새가 조금 더 나긴 해요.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엠블럼을 뭐 요게 지금 이물이 묻었어요. 오오공, 에스 오오공 트렁크 열게요.
전동 트렁크고, 자, 전동 트렁크 공간이 더블유 이십이는 용량이 똑같습니다. 좀 좁아요. 좁고 바닥은 깨끗하다는 거. 자, 바닥 들어보겠습니다. 바닥에는 사물함, 밑에는 열기 힘듭니다. 볼, 저기 핀을 다 뽑아야 되기 때문에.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자, 트렁크 닫았고요. 후드 열어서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 상태는 정숙해요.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인데, 자, 후드 열었고요. 후드 전, 연 상태에서 전체 보여드립니다. 자, 이 벨트 돌아가는 소리, 그 다음에 냉각팬 돌아가는 소리, 엔진 소리, 브이팔, 브이팔 엔진 소리. 엔진은 깨끗합니다. 성능 검사 올 백 점이고요. 미세 누유 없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엔진 소리는 일 등급, 일 등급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후드 열어서 엔진룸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전체 앞에서 보는 자세 더블유 이십이 이천십사 년 오월 등록 차량 좌측 측면 전체 한번 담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자세, 좌측에서 보는 전체 자세 long body 차량이고요. 브라운, 브라운 계통 펄이 들어가 있어서 검정색 차량이면 확실히 알겠는데 약간 브라운기가 눈에 띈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더블유 이십이 S 오십엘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차량, 이천십사 년 오월 등록 차량, 시트 브라운 시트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소개드렸습니다. 단점은 있는데 단점은 여러분들 협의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애로사항 겪지 않도록 조치 조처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